그리고 어, 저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되는데요. 목회 정보나 자료, 디지털 정보통신 관련 위원회가 생각보다 꽤 많이 운영됐습니다. 물론 위원회는 다섯 개밖에 안 만들어졌지만 운영은 십칠 년 동안 운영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기장은 지금 전근대적인 방법의 행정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도 전자결재 시스템이 없어요. 교단 총무가 해외로 나가서 열흘 있으면 열흘 동안 총회 사무소 업무가 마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도 교회 상황 통계나 보고서는 우리가 무엇을 통해서 올리게 되냐면 서류를 수기로 작성해서 올리게 되어져 있습니다. 아직도 노회간 임명 서류를 주고받는데 우편으로 주고받습니다. 아직도 우리가 만들어가야 할 것들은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공문도 다 우편으로 수신을 받아야 돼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온라인 예배로 전환되고 있고, 그리고 비대면 사회로 나아가고 있는 이 사회를 우리가 어떻게 맞이할 수 있고 어떻게 적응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은 굉장히 커다란 문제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우리가 가장 그 어느 신학교보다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신대학교라는 종합대학을 가지고 있고요. 그 종합대학에서 아이티 컨텐츠과나 정보통신과 컴퓨터공학과와 같은 이러한 일들을 충분히 협업해서 할 수 있는 관련 전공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학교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한신대는 문제 있는 곳이야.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제일 많은 위원회가 만들어졌잖아요. 문제 있는 곳이 하면서 그것을 자꾸 문제를 제기하고 그리고 대립각을 세우고 그것과 경쟁을 하고 힘싸움을 하고 있는 것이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목회자 자료정보관련위원회가 세워져야 하고 만들어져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평신도 관련 위원회입니다. 생각보다 저는 놀란 것이 무엇이냐면 이 평신도 관련 위원회가 작다는 거예요. 평신도 관련 위원회가 다섯 개의 위원회로 십삼 년 동안 운영이 되었습니다. 사실 이제는 개교회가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을 총회 차원에서 교회를 지원해 가야 됩니다. 목회자들을 위한 총회가 아니라 성도들을 위한 총회 혹은 교회를 위한 총회로 우리가 전환을 이뤄야 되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다음 텀에 물론 그 영역별 위원회 상황을 말씀드리겠지만 이 부분도 우리가 너무나도 그동안 약화돼 있었고 조금 더 키우고 발전시키고 성장시켜 나가야 되는 항목이며 부분이다 하는 것을 제안합니다.
어, 그리고 역사 관련 위원회입니다. 이 위원회는 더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교단의 역사를 세우는 위원회인데요. 꽤 오랫동안 운영됐다가요. 지금은 어, 상임위원회로 전환되어서요. 어, 상임위원회로 전환되어서 특별위원회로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어, 또 무엇이 있었냐면 선교와 그리고 개척 관련 위원회입니다. 우리 한국기독교장로회가 되게 중요하게 했었던 개척 전도 사업이 있었습니다. 비전 이공일오 운동이었지요. 그 모든 일들이 다 이 이런 특별위원회를 통해서 시작이 되었고요. 그리고 농어촌 선교라든지 혹은 요즘 한참 수도권 지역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도시재생 사업이나 재개발 사업을 하면서 교회가 어, 무너지고 허물어지는 사건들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한 것들이 사실 이 안에 포함되어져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문서와 예정 관련 위원회입니다. 다행히도 우리 교단은 어, 표준 예식서 그리고 표준 예배서 이런 것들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러한 문서들이 어, 끊임없이 갱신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현장에 맞춰서 변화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코로나십구 사태를 마주하면서요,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비율이 오십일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요. 자기 교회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비율이 오십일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어, 제가 저희 교회 온라인 예배를 드린 성도들, 성도들이 어느 정도 예배 참여율이 있는지를 그 동영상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사이트를 통해서 통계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어, 전체 예배 인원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백 명이면 삼십 명 정도가 예배를 시작부터 끝까지 끊지 않고 전체를 다 드립니다. 그리고, 어, 한 중간에 두 번 정도 끊었다가 드리는 성도들이 약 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저희 교회 기준입니다. 그리고 설교 부분으로 이렇게 점프해가지고 설교만 듣는 성도들도 꽤 있었습니다. 어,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됐습니다. 됐습니다. 우리가 온라인 영상 매체라는 것이요, 굉장히 빠르게 전환되고 빠르게 돌아갑니다. 티비에서 화면이 보면 템포라 그러지요. 호흡이라고도 합니다. 화면이 전환되는 호흡이나 템포가 빨리 넘어가지 않으면 이 영상 세대의 사람들은 이거에 쉽게 지루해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배 순서가 우리가 신학적인 바탕을 가지고 만들어져야 되는데, 동시에 영상에 맞게 앞에 순서가 너무 길면 설교까지 가기 전에 이미 사람들은 영상을 통해서 지루함을 느끼거나 지치는 현상도 또한 발견하게 됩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어떻게 조율할 수 있을지, 그래서 온라인 예배를 위한 영상 예전 이런 것들이 새롭게 또 편성되고 준비되어야 되지 않는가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어, 영상예배뿐만 아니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그런 거죠. 어, 성찬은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가 현장에 모이지 못하고 성찬 예배를 드리는데 그 성찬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가정에서 혹은 나오지 않고 드리는 성찬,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줄 수 있는가 하는 것은 현장 목회자들에게 가이드라인을 제시할 수 있는 신학적 바탕이 이제 또한 연구되어야 되는 시점입니다. 어, 그리고 계속해서 또 논의되는 것 중에 하나가 목회자 계속교육입니다. 물론 특별위원회는 두 개밖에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만 지난 사십 년 동안 총회 보고서를 보면 어, 네 번에 걸쳐서 만들어졌던 것이 확인될 수 있습니다. 처음 만들어졌던 건 교육원에다가 맡겼어요. 교육원에다 맡겨서 교육원에서 엠에이, 티에이치디 과정을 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교육원에서 줄 수 있는 학위는 비인가, 즉 교단만 인정하는 학위였기 때문에 그것이 나중에 한신대학원 박사원으로 바뀌어서 어, 수유리에 있는 한신대학원 신학대학원에서, 한신대학교 신학대학원에서 박사원 형태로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것을 다시 어디로 넘기게 됐냐면 유명무실해지게 되니까요. 어, 목회와 신학연구소로 또 넘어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헌의돼서 올라온 헌의안은 다시 교육원에서 목회자 재교육을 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제가 이것을 쳐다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목회자 재교육에 대한 사람들, 즉 목회자들의 생각이 좀 다르구나 하는 것을 제가 경험하게 됐어요. 현장에 있는 목사님들이 목회자 재교육을 요청하는 이유가 다른 거예요. 사실 그 부분부터 우리가 파악을 좀 해봐야 됩니다. 대다수 목사님들이 명분을 어떤 명분으로 세우게 되냐면 내가 학교를 졸업하고 십 년, 십오 년 담임 목회를 해보니, 현장에서 목회를 해보니 내가 이제 영적으로 고갈되고 다시 공부를 배워야 되겠다, 이런 관점으로 많이 제안을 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조금은 죄송하지만 이것은 겉으로 포장된 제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이야기를 그대로 받아서 교육원에서 비인가 과정 혹은 목회와 신학연구소에서 비인가 과정을 하게 되면 한 이 년, 삼 년 운영하다가 더 이상 수요가 없어서 사라져버리게 돼요. 그래서 우리 교단에서도 너무나도 재미있었던 것은 목회와 신학연구소에서 목신원에서 디민 과정을 만들어서 학생들 교육을 시킬 때 그 인원보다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한신대학교 티에이치디 미니스터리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놓고 보면 무엇을 원하는 거예요? 사실은 학위 과정을 원하는 사람들이 더욱더 많을 수 있다. 그리고 암암리에 우리 주변에서 그런 분들 있잖아요. 미국에 있는 대학 한국 분교.
훨씬 더 비싼 돈을 주고 거기에 입학을 합니다. 그러니까 목회자들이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면 어, 공부도 다시 하고 싶고 리프레시도 하고 싶지만 더하기 무엇이 있다는 거예요. 이왕 할 거 학위도 받고 싶다 하는 마음이 그 안에 존재하는 거죠. 그러면 목회자 재교육에 대해서 답이 명확해집니다. 교육원이나 목회신학연구소에서 가져가면 이것은 결론이 어떻게 돼 보여요? 필수적으로 폐하는 것이 보여지죠. 그리고 이번에 올라온 헌의안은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어, 세상에 있는, 사회에 있는 대부분의 전문직은요, 필수 교육과정을 이수해야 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기술사가 기술사 자격증을 유지하기 위해선 새롭게 개발된 기술들이 있잖아요. 거기에 대한 교육과 그 기술을 사용하는 윤리교육을 새롭게 받아야 됩니다. 의사도 사십 년 전에 의대 다니시는 분과 <clears throat> 요즘 의대를 졸업한 사람들이 사람을 보는 관점이나 의학적인 지식은 비슷할지 몰라도 의료기기를 사용하는 방법은 천차만별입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학회라는 것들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재교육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주도적으로 너네 재교육받아 다시 입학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 알아서 다닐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게 지금 전문직군이거든요. 그리고 그것을 모니터한 미국 피에스, 피씨유에스에이 교단의 시스템을 모니터해서 만드는 것이 이번에 교육원 아닙니다. 근데 저는 그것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목사님들이 알아서 다니는 것, 이것이 필요하기도 하지만 그러면 안 다니는 목사님들에겐 어떠한 제재를 할 것인가? 자격정지를 통해서 할 것인가? 그러지 못하잖아요. 저는 목회자 재교육 과정에 있어서 한 가지를 더, 더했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목사님들이, 어른 목사님들이 그러십니다. 목회 경력 삼십 년이나 됐는데 우리가 목회를 가르쳐야 될 사람이지 뭘 배워야 돼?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런데 저는 이 취지가 맞으려면은요, 변화되는 사회 속에서 목회자들이 필수적으로 알아야 하는 요소들을 꼭 짚고 넘어가는 교육 과정이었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이천십칠 년에 종교인 납세 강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교단에서 정식으로 하지 않아서 노회별로 개별적으로 주최를 했습니다. 심지어 어느 노회는 마음이 맞지 않아서 아예 진행도 못하고 끝났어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부터 목회자 납세가 시작이 됐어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재교육을 통해서 필수 교육을 시켜야 되는 요소입니다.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코비드 상황이 왔습니다. 코로나 상황이 왔어요. 모든 교회가 온라인으로 전환할 필요는 없지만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 교회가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떠한 방법으로 방역을 하고 어떠한 방법으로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되는지를 교육을 받았으면 더 좋았을 뻔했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녹화하는 시점이 이천이십 년 유월 초인데요. 이번 한 주간만 해도 교회가 온통 코로나의 표적이 돼 있습니다.
개척교회 목사님들의 신유 집회를 통해서 한 사람이 죽어나갔고요. 그리고 교회 목회자 가정들이 제주로 놀러 왔다가 집단 감염이 됐고요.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거든요. 그리고 성남에 있는 한 교회는 무지에서부터 시작됐지만, 우리 교단은 물론 그런 목사님들이 없지만 코로나를 예방하기 위해서 입에다가 소금물을 뿌려줘서 오히려 집단 감염을 확산시킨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목회자 재교육이라는 것을 two track으로 가야 돼요. 목회자가 신학이라든지 영적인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시 리프레시하는 교육이 있을 수 있는 반면에 목회직을 유지하기 위해서 변화되는 사회를 알아가는 과정, 이 과정도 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회에서는요, 어떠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관계법령이 바뀌잖아요. 그러면 그걸 교육을 통해서 꼭 이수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자격증이 유지되지 않습니다. 관계법령 바뀌면 몇 년 안에 이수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도 그런 식의 시스템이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